안녕하세요. 오늘 십일월 첫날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clears throat> 십칠 절과 십팔 절 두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십칠 절에서부터 십팔 절, 십구 절까지입니다. 봉독해드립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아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 추워져가지고 저도 <clears throat> 목감기가 와가지고 목이 깔깔하고 좀, 예, 목소리가 <clears throat> 저도 좀 불편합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십일월이 되었는데 여러 언론 보도를 보면 위기의 십일월이다 이런 이야기가 우리 국민들을 또 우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경제는 완전히 폭망하고 또 민주노총이나 이런 데서 총파업이 예고돼 있다고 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탄생에 가장 일 등 공신이라면 민주노총인데 민주노총이 촛불 시위를 주도했던 거죠. 촛불 반란 쿠데타라고 해야 되겠죠. 에, 그러다 보니까 뭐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 위기, 또 문재인 정부에는 굉장히 수습이 힘든 십일월이 되지 않겠는가, 또 뭔가 정치적 시험대가 될 가능성도 있고요. 또 어떻게 문재인 정부가 이제 이러한 난국을 헤쳐나갈 것인가. 이 주가가 폭락하고 또 주식 투자자들이 다 빠져나가고 경제는 침체되고 있고 또 민주노총의 파업은 예고되어 있고, 그래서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최대의 위기가 바로 십일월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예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악재만 쌓이고 있다고 하는데, 뭐 이러한 것이 대통령 한 사람으로 끝나고 뭐 비서실장이나 국무총리나 무슨 외교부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의 실수가 그 사람들 한 사람으로 책임지고 끝나는 것이라면 뭐 별 걱정을 안 하는데, 결국 그 여파가 이제 우리 국민들한테로 직격탄으로 날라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엠에프 이후로 최고로 힘든 십일월이 되지 않겠는가, 이러한 암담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동원해서 이 정부가 국정 운영을 좀 잘했으면 좋겠고, 미국과의 관계도 좀 잘했으면 좋겠고, 사실 우리가 지금이라도 중국하고 손을 떼고 북한하고 손을 떼고 미국하고 손을 잡고 친미를 하면 금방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김정은이의 손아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쩔쩔매고 있고, 중국 시진핑이 의지하려고 거기 끼웃거리고 그러면 우리나라 진짜 막말로 개박살나고 마는 거예요. 그게 불안한 겁니다. 더 또 어려운 일이 생기면 안 되는데 좀 정신을 차리고 문재인 대통령 좀 잘해줬으면 좋겠네요. 지금은 북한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중요한 때거든요. 우리 국민이 살고 북한도 도와주고 퍼주고 뭐 하는 거지. 우리 국민이 다 죽게 생겼고 지금 현대자동차도 곧 망하게 생겼고 조선은 망했잖아요. 현대자동차도 지금 뭐 판매율이 중국 공장 같은 경우에 작년 대비 절반으로 떨어졌다 그러고, 어, 그래서 이제 줄도산이 우려된다 그러죠. 참 이런 것들이 말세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징조라면 우리가 기꺼이 감수하고 감당해야 되는데, 그 여파나 파장이 예상보다 커질 것 같아서 우려가 됩니다. 우리가 다 기도하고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정치하는 특히 대통령 바르게 잘 국민을 바라보면서 더 이상 뭐 적폐청산 이런 거 하지 말고 국민을 살리고 국가를 살리고 바로 이 회복시켜 놓는 게 중요하잖아요. 지금은.
다 힘들고 지금 위기라고 하는데 국민을 좀 화합시키고 다 예, 열심히 나갑시다. 뭐 이런 이게 좀 국민들을 향해서 좀 이게 기자회견도 좀 하고 국민의 소리도 듣고 이렇게 가서 회복했으면 참 좋겠어요. 오늘 여기에 말씀해 보시면 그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말씀이지만 오늘 본문은 요엘서 이 장에 나오는 말씀을 여기에 이제 인용을 한 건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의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신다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겠다. 영을 주신다. 영, 하나님의 영. 영이 어떻게 와요? 말씀을 통해서 오는 거죠. 그 말씀을 보내시겠다 이겁니다. 근데 모든 육체라고 그랬는데 이것이 무슨 뭐 아무나 그냥 뭐 저 어? 밖에서 지멋대로 살고 있는, 자기 맘대로 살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다 일컫는 말이 아니라 마지막 때 하나님의 영을 누구에게 주시겠습니까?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간직하고 있는, 하나님과 소통할 줄 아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대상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들에게 <coughs> 부어주신다. 그래서 영을 보내주신다. 말씀을 보내주신다. 그거죠. 그러면 그 결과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임한 증거 또는 하나님의 영을 받은 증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뭐냐면 자녀들은 예언하는 것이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는 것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는 것이다 이겁니다. 세 가지를 말하고 있죠. 예언할 것이고 환상을 볼 것이고 꿈을 꾼다. 예언은 뭐 내가 오늘 어디 가서 누구를 만나야 잘 되고 에? 어느 주식을 사야 돈을 벌고 뭐 이런 유치한 얘기가 아니라 여기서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예언의 말씀이죠. 계시록. 에, 될 일. <coughs> 이거를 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하나님의 영이 임한 자에게서 예언의 말씀이 나온다 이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언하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또 환상을 본다고 그랬는데 환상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가 아니지만 어떠한 그 그 실제 내가 경험하는 것은 아니지만 앞으로 이루어질 일에 대한 것을 보는 거잖아요. 어떤 형상을 통해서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러한 그 거룩한 환상이 있어야 되거든요. 뭐 착각에 빠지는 그러한 이상한 거 말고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환상. 그래야 내 확신이 들거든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할 것이다. 하나님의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전반적인 것들에 대해서 비전과 환상이 있어야죠. 그래야 내가 견고하고 흔들림이 없이 튼튼하게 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coughs> 그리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여기서 꿈을 꾼다라고 할 때 뭐 밤에 잠을 자다가 꾸는 구, 그러한 꿈이 아니라 뭔가 새로운 희망을 가진다는 거예요. 비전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 그랬잖아요. 그, 그 말씀에서의 꿈은 하나님이 주신 꿈인 거죠. 신령한 꿈, 신령한 비전. 그러니까 꿈이라고 하는 것은 지나간 것이 아니잖아요. 꿈은 아, 새로, 아, 내가 지금 이러한 세상을 꿈꾸고 있다. 어, 앞으로 나는 이러한 꿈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꿈이 이루어지리라고 확신한다. 그러니까 꿈은 뭐예요? 앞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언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뭐 다 같은 말이 비슷한 말이지만 예언할 것이요 환상을 볼 것이요 꿈을 꾸리니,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영을 받은 증거들이고 영을 받은 자들을 통해서 나타날 일들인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십팔 절에서는 남종과 여종에게 내 영으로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하나님의 영을 받은 증거가 뭐라는 거예요? 예언이라는 거예요. 예언의 말씀, 약속의 말씀, 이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십구 절에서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보내주시겠다는, 기사와 이적, 능력, 표적, 이것을 보내주시겠다는 거예요. 위로부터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때가 돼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그들에게는 이적을 하늘로부터 보내주시겠다는 거예요. 이때 되면 좀 신바람 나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겠죠. 이적이 있고 표적이 있고 능력이 있고 역사가 있고 기사와 이적이 일어나고 그러면은 참 멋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하늘에서는 기사와 이적, 기사와 기사를 보내주시겠다. 하늘에서는 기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은 저 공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들, 하늘에 속한 교회들, 거기에는 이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땅도 이 우리가 발 디디고 사는 이 땅이 아니라 땅에 속한 사람들, 세상에 속한 사람들, 육적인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징조를 베푸는데 그 징조가 뭐냐? 피와 불과 연기라는 거예요. 재앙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심판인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지금 이 시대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이 뭐냐라는 거예요. 돈을 주세요. 뭐 성공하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이것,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시대에 적합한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시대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말세에 보내주시기로 약속한 하나님의 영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이게 우리의 기도가 돼야 돼요. 말세에 보내시겠다고 약속한 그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보내주시겠다고 한 그 영을 하나님 나에게 보내주셔서 이러한 일들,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꿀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드리는 데 쓰임받을 수 있는 이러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오늘 이 시대의 우리의 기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잘해야죠. 그냥 습관적으로 날마다 하던 식으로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고 저렇게 해주시고 복 주시고 뭐 잘 되게 해주시고, 이것도 우리, 물론 우리가 이렇게 하고 해야 되는 기도의 부분이긴 하지만 정작 그 핵심이 뭐예요? 더 먼저, 더 우선해서, 더 중요하게, 더 비중 있게 하나님 앞에 해야 될 기도가 뭐냐 하면은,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하신 영을 보내주시옵소서. 내가 그 약속하신 하나님의 영을 담는 그릇이 되게 해주시고 내 심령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의로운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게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냥 뭐 중언부언하고 뭐 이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기도가 바뀌어야 돼요. 시대가 바뀐다고 하는 것은 제사가 바뀌고 예배가 바뀌는 것이잖아요. 제물이 바뀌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지금도 이 시대에서 우리가 시대가 바뀐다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하게 뭐예요? 첫째, 말씀이 바뀌어야 되고요. 듣는 말씀이. 그 다음에 기도가 바뀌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적으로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맨날 옛날 하던 방식 그대로 사수하고, 그러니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오늘 또 이러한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십일월 첫날 에, 복되게 출발하시고 첫날부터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영에게 사로잡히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되시고 십일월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